아, 경포대는 그래도 사람들이 답답해서 그런지 많이들 나와 있네요. 산책하러. 아, 이거 빨리 떠나야 되겠는데. 어, 사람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 아, 그래도 좋네요. 나 진짜 이 당일, 당일 이렇게 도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 오토바이로도 이, 좀 헤매긴 했지만 그래도 한 일곱 시간 걸렸나? 그래도 오긴 오네요. 여덟 시 사십 분에도 출발해가지고 여덟 시 사십 분 출발, 네 시 반 도착. 예, 아직 오토바이 뭐야 그 시거잭을 달질 않아서 달지 않아가지고 뭐야 거의 이 표지판만 보고 왔어요. 오다가 한 두세 번 길을 헤맸고, 어, 아우, 대관령 내려오는데 끝장이네. 아, 처음에 <laughs> 대관령 오는데 그 길 잘못 들어가지고 아줌마가 나가래. <laughs> 그래서 그 예전 대관령으로 오는데, 야, 무섭대. 이거 어디서 이거 오늘 하루 묵을 곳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어디 정하나, 이거. 아, 그리고 출발할 때 아침 먹고 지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뭐 라면 부스러기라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아, 좋네, 바다. 여기가 어딘가 했더니 여기 집사람이랑 이천육 년도에 왔던 곳이네. 저쪽, 저쪽에서 조개구이 먹었었는데. 야, 이거 경포대가 얼마만이야. 야, 이거 정말 좋긴 좋은데 여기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떠나야 되겠네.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야, 이 바다도 얼마만이야. 좋긴 좋네. 이 코로나가 좋긴 좋은 것도 있네. 응? 겸사겸사 쉬고 마음도 푹 쉬네. 응? 금전적인 손해야 뭐 어쩔 수 없다 하고. 근데 지금 이게 어릴 때부터 이게 생각했던 이게 무전여행 비슷한 거라 비록 오십만 원 정도 책정을 하긴 했는데 거의 이제 뭐 돈이야 뭐 그 이상 쓸 수도 있고 뭐 덜 쓸 수도 있는 건데, 되도록이면 초등학교 때 해보고 싶었던 무전여행 비슷하게 해보고 싶은 거라 어디 비박지를 정해야 되는데 이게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요.
일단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집에서 일단 싸온 것들 대충 먹고요. 네. 이따가 다시 켜야죠.